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2월 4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깊이 생각하며 아껴서 소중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모든 일 마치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오늘 참 잘 살았다 라는 마음이 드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뻐하시고 행복하시고 누군가를 더욱더 기뻐하게 하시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기도하며 부지런히 노력함이 성령 충만함입니다. 살다 보면 어떤 사람은 별 힘 들이지 않고서도 원하는 것을 다 이루는 것 같습니다. 별로 성실해 보이지 않는 사람인데도 수년이 그의 길을 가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불공평하신 것일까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만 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맡기는 심정으로 가만 있는 것이 믿음일까요? 아니면 종종걸음으로 부지런히 애쓰고 울며 불면서라도 고개를 넘어가야 하는 것일까요? 삶이란 우리 인간의 눈으로 모든 것이 해석 가능하지도 납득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뜻이 다르고 하나님의 수준과 인간의 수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하나님과 우리는 능력과 안목의 차이로 전혀 다르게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삶의 길에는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기에 주님을 못 믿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기에 더욱 의지를 가지고 주님을 믿으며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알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잘 된다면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어떤 면이 있겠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악인의 잘됨이란 내가 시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처리될 일이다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훨씬 넘어서서 공평하고 공평하십니다. 조금만 시간이 흘러도 내 생각이 미혹했고 하나님은 공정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공평을 기도하기보다는 내가 그 공평하신 하나님을 뵙고 느낄 수 있을 때까지 선함 속에 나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과 지구력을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간절히 구함입니다. 그 성령 충만한 간구는 우리의 음성과 부지런함과 성실함 그리고 끈기로 표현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표현 방법에 점수를 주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하지만 그 절실함이 배어져 있는 삶의 진실을 결코 외면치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이 곤고하고 힘드십니까? 끝이 안 보여도 기도하며 부지런히 그리고 성실히 살아감을 삶의 끝으로 보면 어느새 내가 성령 충만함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누리고 있음을 발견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더 힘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분명히 애쓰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큰 위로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